토핑 가이드는 지금 크게 의미가 없어. 나는 삼십 일까지 돈을 모아서 자동 토핑을 사고 만다. 그것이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걸 지금 사는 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토핑 가이드 좋아요. 토핑 가이드 개꿀임. 왜요? 토핑 가이드 없어도 할 수 있잖아요. 버섯 피자 한 개. 버섯 피자 한 개. 가운데는 안 올리셔도 돼요. 어, 그것은 첫 손님한테만 나가는 서비스입니다. 매일 아침 제일 처음으로 오는 손님에게만 토핑을 하나 더 얹어드려요. 다른 손님에게는 그러지 않죠. <laughs> 어, 인생을 살고 볼 일에 혹시 나쁜 생각을 먹었다가 내 피자를 먹고 어머님 페페로니가 싫다고 하셨는데 자기는 페페로니를 먹겠대. 아, 하긴 어머님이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는 짜장면이 진짜 싫어서 그러신 건 아니지. 맞아, 맞아. 어머님은 사실 페페로니를 너무 좋아하셨던 거야. 소스랑 치즈 자동하면 돈이 많이 나가요. 어차피 제가 지금 하는 것도 돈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저 토핑 가이드 하는 것처럼 항상 올리니까 어, 피망 피자로 웰던. 피망 피자로 웰던. 피망 피자로 웰던. 히히. 이 게임 피자 먹으면서 하다가 어쩐지 현타 와서 접었어요. 아, 왜? 맛있겠다. 삼백삼십팔 원. 오백 원이 되면 자동을 하나 살 수 있어. 그냥 피자면 아마 치즈 피자겠죠? 치즈 피자는 항상 치즈가 좀 듬뿍 올라가줘야 맛이 있어요.
아, 웰던. 나도 이제 아르바이트생이 필요한 것 같아. 피자를 자르지 마세요. 어, 이제 아르바이트생 쓰고 싶다. 토핑 가이드는 좀 참읍시다. 소스 없이요. 피자를 자르지 마세요. 웰던으로 해주실래요? 소스 없이. 소스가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자, 웰던, 웰던으로. 언니, <laughs> 네 등분 칼 같으시네요. 네 등분이야. 크게 크게 먹어야 됩니다. 네, 휴대폰으로도 가능해요. 근데 좀 힘들죠. 휴대폰을 하려면 이게 토핑이 올라가는 게 조금 잘 안 맞아요. 소스 없는 소세지 자르지 말기. 소스 없는 소세지 피자. 소스 없는 소세지 피자인데 자르지 않고 피자 하나 정도는 더 만들 수 있겠는데? 양파를 많이 사가요. 양파, 양파도 사놓을까? 한 피자에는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있어요. 어디 두 개. 한 피자에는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페페로니. 주문이 이상하다. 나를 헷갈리게 만들기 시작했다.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똑같은 피자예요? 페페로니, 치즈, 소세지. 아씨, 똑같은 피자네. 페페로니. 왜 남 헷갈리게 지금, 어? 장사 방해하고 싶은 거 아니야? 마지막 손님이니까 토핑 하나 더 올려줬습니다. 결국에 같은 피자네. 괜히 헷갈리기만 하고. 소스 얘기는 안 했는데? 하, 정말 장사란 힘들다.
<laughs> 장사는 쉽지 않습니다. 하, 정말 사람들 너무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노숙자에게 곰에게 피자를 주었습니다. 동물원 관리자는 그 사람을 쫓아냈지만 피자를 빼앗지 않았다고 합니다. 곰한테 피자를 줬다고? 루크의 자물쇠. 설마 또 도둑이 또 든다는 거야? 설마 또 도둑이 또 든다는 건 아니겠지? 버섯 피자. 저 자물쇠 나와서 또 찝찝해졌는데? 도둑은 계속 와요. 진짜? 음, 세상에. 여기 있습니다. 돈은 계속 모아놔야겠네. 페페로니만 있는 피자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 아, 페페로니만 있는 피자는 이런 경우도 있어. 페페로니 빵, 페페로니 빵 나옵니다. 단판에 자물쇠를 사면 돼요. 음흠. 자르지 말라고는 안 했으니까 잘라서 딸기 피자 같대. 많이 많이 안아주세요. 우리 페페로니 빵. 고기 반 베지 반 피자요. 웰던으로 해주세요. 고기 반, 웰던 반. 고기 반, 베지 반. 굉장히 특이한 식성을 가진 사람들이군. 아마 이 집 부부가 한 명은 베지고 한 명은 일반이라서 이런 피자를 시켰을 거야. 웰던. 웰던입니다. 그리고 바삭한 걸 좋아하는 거지. 매운빵 달라는 손님도 있었어요. 그냥 피망이랑 페페로니. 자, 신경 쓴 피자니까 더 잘라줘야겠다. 여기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 남편이 딱 마음에 들어 하겠어요. 치즈로 부탁해요.
치즈 피자는 메인은 치즈입니다. 치즈 피자는 항상 치즈, 치즈가 많이 들어가야 중요하죠. 우리 집 그 단골 손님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이 바로 치즈 피자 때문인데요. 다른 재료들이 없어도 이 치즈 피자가 진짜 유명해요. 손님들이 제일 많이 찾아. 아, 역시 이것 보세요. 이렇게 치즈 피자를 많이 찾는다니까. 이렇게 치즈 피자를 많이 찾는데 내가 치즈를 이렇게 아끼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사람들이. 자, 치즈 피자 자르는 건 상관없고. <laughs> 배고파지죠, 여러분들도. 오븐에서 구운 갓 구운 피자군요. 버섯, 소세지, 페페로니, 치즈, 제 모든 걸 다 넣어주세요. 버섯, 페페로니, 버섯, 소세지, 페페로니, 버섯, 소세지, 페페로니. 맛있겠는데? 토핑 하나 더 들어갔네. 괜찮아. 재료를 이렇게 많이 시킨 사람들은 비싼 피자거든요. <laughs> 자르지 말아달라고 안 했으니까 제발 만족하셔야 될 텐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런 피자는 정말 처음이야. 소세지 피자. 소세지 피자 나가신다. 아주 스피드하게 해버리겠어. 소세지. 빨리 삼십 일을 찍고 자동화 시키겠어요. 아, 나 배고파. 아, 배에서 꼬르륵 거리는데? 아, 배에서 꼬르륵 거린다. 가지가지한 피자를 주세요. 가지가지한 피자. 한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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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둘. 아, 가지 피자 맛있겠다. 아, 치킨도 맛있겠다.
<laughs> 대도님처럼 팔면 돈은 많이 벌고 언니처럼 팔면 가격평은 좋을 듯. 치즈 없이 올리브랑 페페로니 피자. 아, 페페로니 올리브 같이 넣고, 페페로니 올리브를 같이 넣고, 페페로니 올리브 같이 넣고 소스만. 페페로니, 네, 떠요. 페페로니 올리브. 이것은 정열을 뜻하는 붉은 페페로니 피자. 자르지 말아달라고는 안 했어. 꼭다리 없는 피자를 유명합니다. 블로그에 많이 올려주세요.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도 있던데 그 모바일로 할 때, 어? 십사! 티비 십사예요. 그 치즈 피자랑 그냥 빵 하나 주세요. 음, 치즈 피자랑 그냥 빵이랑. 오케이. 굉장히 빠르게 나옵니다. 아, 역시. 손님을 빠르게 만족시켰어. 치즈 피자 하나요. 반에 소스 넣지 말아주세요. 치즈 피자 한 대 반에 소스 넣지 말고. 치즈 피자. 소스. 치즈 피자는 원래 이게 소스가 많아야 됩니다. 여기 도우 잘하는 집이네. <laughs> 도우 맛집. 이 집도 도우 맛집. 아니, 사람들이 자꾸 저렇게 사가는, 빵만 사가는 사람들은 뭘까? 근데 저는 사실 빵만 사갔으면 좋겠어요. 세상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채식 피자 부탁해요. 웰던으로. 채식 피자. 채식 피자라 하면 올리브, 버섯, 가지? 올리브, 버섯, 가지일까요? 채식.
채식이니까 치즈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올리브는 가능하고, 피망은 아까 과일에 들어간다고 하셨으니까 피망. 음, 적던데? 가지는 안 넣어도 돼요. 그래요? 치즈 피자인데 가지를 왜 안 넣지? 어, 좋아한다. 아, 가지를 달라고 할 때 아니면 안 해줘도 되는구나. 페페로니 피자인데 치즈 없이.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여. 가지 넣으면 평가가 더 좋아요. 오, 평가가 더 좋은 게 좋지 뭐. 나중에 사람들이 <laughs> 날 가져요, 엉엉. 올리브 페페로니 피자 하나 부탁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정상적이에요. 올리브 페페로니. 올리브 페페로니 하나 나갑니다. 치즈, 치즈 넣고요. 올리브 페페로니. 근데 요 앞집 가게 사장님 망했나? 요즘에 왜 이렇게 안 오시지? 그지 않아요? 원래 아침마다 나 괴롭히러 오는데 요즘 왜 이렇게 안 올까? 장사가 안 돼서. 요즘에 우리 집이 장사 더 잘 되니까 괜히 안 오나? 맘 상했나? 여기 있습니다. 아, 그쵸? 희한하네. 오 분 수리하고 그리고 양파도 사고. 됐어. 토핑 전문가! 이제 완벽한 토핑이 됐어. 페페로니 피자 두 판인데 하나는 치즈 넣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페페로니 피자 두 판인데 하나는 치즈 넣지 말고 웰던. 둘, 셋, 넷, 다여. 다여. 첫 번째 손님. 셋, 넷, 다여. 하나, 둘, 셋, 넷, 다여. 둘, 셋, 넷, 다여. 오케이.
슝. 이 오븐이 속도가 빠르니까 진짜 편하다. 이 오븐 안 샀으면 어쩔 뻔 봤어요? 아, 로또 당첨되면 피자 가게 열어요. 나 망하지 않을까? 아, 나 이렇게 장사하다가는 망하죠. 치즈 피자 하나 소스도 잊지 말아주세요. 웰던. 치즈 피자인데 웰던으로. 치즈 피자인데 웰던으로. 아, 나도 웰던 피자 먹고 싶다. 이거를 하다가 보면 <laughs> 피자 주문할 때 괜히 그렇게 전화해서 주문하고 싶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문해가지고. 아, 저기요. 피자 가게죠. 어, 소스 없이 그 페페로니랑 올리브랑 감자만 넣어주세요. 버섯이랑 올리브. 버섯이랑 올리브. 다요. 한, 둘, 셋, 넷, 다요. 둘, 셋, 넷, 다요. 나중에 그 자동이 나오면 피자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텐데. 이런 피자가 피자계의 서브웨이 같은 게 있을까요? 너무 복잡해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버섯 페페로니 피자 하나? 버섯 페페로니 피자. 그리고 뭔가 잘못 나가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헷갈리니까. 버섯 페페로니죠? 그 잘못 나가면 손님한테 또 엄청 미안하고 항의 들어. 그래서 잘 안 해줄 듯. <laughs> 좋았어. 짜증날 듯. 그냥 집에서 내가 피자 만들어 먹고 싶다. 아, 집에서는 만들어 먹을 수 있죠. 피자 두 개 하나도 자르지 말아주세요. 퍼플 토마토는 가지 피자예요. 그래서 가지 한, 둘, 셋, 넷, 다요. 둘, 셋, 넷, 다요. 한, 둘, 셋. 오케이. 하나도 자르지 말고. 하나도 자르지 말고. 이렇게. 피자 박스도 좀 예쁜 걸로 바꾸고 싶다.
아, 우리 피자 가게 이제 이 정도면 미슐랭 올만한데. 고기 피자. 이상한 고기는 말고요. 이상한 고기면 햄도 있단, 그 뭐야. 햄이랑 이런 거 나중에 나온다는 거죠? 삼십 일 지나서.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상한 고기는 멸치예요. 어, 멸치도 있어요? 피자에? 피자에 웬 멸치? 피자랑 멸치는 하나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라이스 페이퍼. 올리브가 과일인지 몰랐어요. 피자를 자르지 마세요. 아, 올리브가 과일이라는 걸 알려주셨구나. 아하. 올리브가 과일이네요. 올리브랑 피망은 과일로 들어가나 보다. 자르지 마세요. 안 자르는 사람들 어떻게 먹는 걸까? 너무 맛있어요. 아, 드디어 인생이 엉망진창일 땐 어떤 피자를 만들어 드릴까요? 음흠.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나봐. 나비 맞았어요. 바로 나비 피자입니다. 지금은 번데기라 생각하세요. 언젠가 번데기에서 나가서 나비가 될 날이 올 거예요. 페페로니 피자를 페페로니 없이, 페페로니 피자지만 페페로니 피자지만 페페로니가 없게를 주문하신다면 우리 집은 이렇게 나갑니다.
거대한 페페로니처럼. <laughs> 주문이 원래 좀 이상하게 와요. 이 동네는 워낙 좀 까탈스러워서. 여기 있습니다. 동물을 그려, 그려달라는 분도 오세요? 올리브를 위해서 사신대. 진짜? 올리브 피자. 하나, 둘, 하나, 둘. 아, 피자 먹고 싶다, 근데. 올리브 하나 공짜로 넣어줬다. 이거 하면 별별 해괴한 주문 다 들어오는데 페페로니 피자 페페로니 빼고 달라는 주문의 임팩트를 따라가지 못하는데. 내가 올리브 하나 더 줬더니 이런 고마운 사람을 봤냐래.
따다다다다.
베지 피자 하나 주문해도 될까요? 베지 피자라고 하면 이제 치즈는 넣고 치즈는 넣고 야채, 야채 위주로 넣어야 되는 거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파도 넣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양파는 넣어요, 말아요? 양파 넣어요? 아, 양파 넣고. 어, 예뻐. 양파 지금 처음 넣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올리브. 올리브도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아름다운 피자를 만들게 해줘서 올리브 하나 더 공짜로 넣었다. <laughs> 자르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올리브는 과일인데 베지니까 상관없어요. 에? 베지인데? 소세지 올리브 반, 소세지 페페로니 반 해서 피자 하나 주세요. 소세지 바, 올리브 반, 소세지 페페로니. 소세지 올리브 반, 소세지 페페로니. 넷, 다섯, 여섯. 소세지 올리브랑 페페로니.
올리브랑 페페로니. 아니, 근데 아까 그 사람은 베지인데? 베지는 치즈 들어가도 되는데? 치즈 빼라는 말도 없지 않았어요? 뭐라? 이상하네. 성격이 이상한가? 베지 과일 먹지 않나요? 베지 먹을 텐데. 치즈 피자 두 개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손님 가라고 할 수 없어. <laughs> 문 닫는 기능 없어요? 오늘은 뭐 신메뉴 개발을 한다거나 그래서 오지 말라거나 장사를 하지 않는다거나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십이 일이 마무리됐다. 문 휴일이 없어? 휴업을 할 수가 없네. 손님 또 돈 훔쳐간지 또. 아, 또 자물쇠 사게 하네. 저 도둑놈 자식. 도둑놈 자식 이거 내가 어? 자물쇠를 아주 그냥 해가지고 셀콤을 달아버리던가 해야지 진짜. 오늘 밤은 뉴스가 없습니다. 내가 어제 도둑 맞았으면 뉴스가 나왔겠죠?